우리 근현대사에서 가장 큰 비극인 사삼과 여순 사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뭐 제가 그 관련해서 냈던 그 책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얼마 전에 낸 그 <clears throat> 거꾸로 본 제주 사삼에 대해서 이제 그 논픽션으로 해서 그 발간한 적이 있었는데, 역시 이제 그 제주 사삼이 원인이 무엇일까, 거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분석한 책인데, 역시 그 미국의 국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사삼과 여순이 발생했다. 그러니까 이제 한민족은 하나의 그 대상이었다. 목적과 이 관철을 위한 하나의 그 대상지, 수단이었다라는 것에 불과했다는 점을 확인하는 것이 있습니다. 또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고승우 박사입니다. 오늘은 제주 사삼 여순 사건, 여순 사건 제주 사삼에 대해서 같이 의견을 나눠볼까 합니다. 여순 사건이 그 시월 십구일 날이 그 발생일이죠. 그래서 이 지금 오늘 시월 초기 때문에 며칠 남았는데, 역시 여순 사건은 제주 사삼 사건의 한 과정에서 벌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별도로, 두 개를 별도로 보느냐 아니면 하나로 얘기를 하느냐, 뭐 여러 가지 좀 시각이 다를 수 있는데, 오늘은 편의상 제주 사삼 사건의 발상, 발생과 그 이후로 그 여순 사건으로 과정이 이어지면서 어떤 현상이 발생했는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의견을 나눠보겠습니다. 이 제주 사삼과 여순 사건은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무슨 말이죠? 미군이, 미군이 공산주의의 확산, 저지라는 명분으로 민간 학살을 말이죠. 뭐 그 미국 정부는 뭐 공식적으로 자기들은 뭐 그 옆에서 지켜봤다 그러는데, 당시 그 두 사건이 발생할 당시에는 미군이 주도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한국 군경에 의한 제주와 여순에서의 그 민간인 학살은 미군이 주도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. 사실은. 당시 보면 두 사건은 미군이 말이죠.
한반도 남단의 그 군사적 통제권을 실질적으로 행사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. 두 사건 모두 미 군정기나 미군이 강한, 강한 영향력 아래에 있었던 이승만 정권 발족 직후였습니다. 그래서 미군이 직접적인 명령이나 승인 혹은 묵인 형태로 작전에 관여했는데, 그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을 취임한 직후에 미국과 또 협의를 한 것이죠. 그 부분에 대해서. 그래서 당시 그 남한의 주한 미군은, 남한에 주둔했던 미 점령군은 한국 군경의 어떤 그 초기 발족과 그 구성에 적극적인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. 그러니까 당시 그 이승만 정권 이전이라든지 그 이승만 정권 발족 직후 경제적으로 남한 쪽이 자체적인 군경을 뭐 육성한다든지 보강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죠. 그렇기 때문에 미군, 미군이 말이죠. 이른바 그 군사고문단이라는 걸 명칭으로 만든 조직을 통해서 한국 군경에 대해서 무기와 자본을 지원했습니다. 그러니까 한국 군대의 뭐 대대 단위, 뭐 전후, 그 다음에 한국 경찰의 이제 그 서, 그 저 시, 시 단위 정도의 미 고문단이 파견돼 있어가지고, 그 한국 군경의 그 무장, 그 다음에 그, 그 활동에 필요한 자금에 제공했기 때문에 아주 뭐 슈, 미군이 슈퍼갑의 역할을 했죠. 미 군사 고문단이. 그래서 그 <clears throat> 당시 이제 맥아더도 그 뭐 육이오 전후에 민간, 한국 민간인 학살에 대해서 아, 그걸 한국 정부가 한 일이 자기는 모른다. 그래서 봤을 뿐이다. 그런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. 한국 전쟁이 발생하기 전에도 이승만은 에, 이른바 정부 수립 직후에 에, 미군 주한 그 당시 미 점령군과 점령군에게 그 한국군 안보, 어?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부 제주에서라든지 여수에서의 그 시민 항쟁이라든지 그 무장 투쟁에 대해서 미국이 진압에 좀 앞장서 달라 적극적으로 요청을 했고 미국 그것을 수락해서 이루어졌던 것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제주 사삼의 경우는 주민의 말이죠. 한 십분의 이가 살해됐고, 여순에서도 뭐 수천 명 민간인이 일단 뭐 짧은 시간 내에 이제 살해가 됐는데, 두 사건이 보면 어떻습니까? 뭐 오늘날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에서 일방적인 군사력을 가지고 군사작전을 펴면서 그 민간인 수천 명이 일단 그 피살됐는데, 거기에 대해서 전 세계가 말이죠, 전쟁범죄다, 군대에 의한 집단 학살이다라고 비판했잖아요. 유엔도 뭐 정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스라엘을 비판했습니다. 그렇다면 제주 사삼이라든지 여순 사건, 그다음 육이오 어, 전쟁 전후에서 벌어진 한국에서의 민간 학살도 역시 동일한 그 비판을 면하기는 어려운 것이죠. 그래서 미국은 지금까지 보면 거기에 대해서 뭐 자기들은 책임이 없다. 단지 그 현장에 있었다는 것 뿐이지 에, 직접적으로 그 학살을 담당하거나 지시하지 않았다는데, 그건 뭐 당시 에, 그 미 군정이라든지 이승만 정권 발족 직후에 에, 미 점령군 군사고문단에 적극적으로 의지했던 그런 부분을 살피면 미국의 변명은 설득력이 없죠. 그래서 일단은 그 <clears throat> 이승만이 보면은 제주 사삼이라든지 여순에서 그 대처하는 걸 보면 같은 민족이라는 점을 의식하는 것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. 그 미국이 말이죠, 여순이라든지 제주에 대해서 소련이 배후에 있다, 공산주의자들이 말이죠, 아주, 그 아주 집단적인 어떻게 보면 그 체제 전복 기도다, 시도다, 뭐 그런 것으로 일단 규정하고 강력히 대처한다 했을 때 적극 협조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<clears throat> 제주 사삼이 벌어지고 이제 그 직후 여순 사건이 벌어지면서 이승만이 이제 국가보안법을 만들죠. 천구백사십팔 년 이제 그, 그 십이월 달에 국보법을 만드는데 어떻습니까? 그건 그 이승만이 볼 때 그 오십 선거, 남한만 그 단독정부 수립을 위한 오십 선거 직전에 김구 선생과 어떤 그 유명 그 민주인사들이 방북해서 일단 남북 단일 국가 형성을 위한 노력을 했던 것에 대해서 완벽하게 쐐기를 박는 거죠. 북에, 북에 대해서는 북한 전체를 그 반국가 세력, 그 주민 전체를 반국가 세력의 구성원들을 해가지고 뭐 절대로 뭐 회합 통신하거나 그 다음에 그 방문한다? 그건 완전히 에, 그 차단한 겁니다. 그러니까 국보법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유지가 되어 있는데, 뭐 그 어떻습니까? 그 우리나라 그 에, 남한의 여러 대통령들이 남북 정상회담을 했잖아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통치권 차원에서 이제 정책이라고 이제 그 규정합니다만은 법리적으로 볼 때 그 간단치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홍준표 그, 어, 저 대구 전 시장 같은 분은 말이죠. 대통령도 국보법에 적용해서 벗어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국법에 그렇게 무섭게 돼 있습니다, 사실. 그래서 이승만이 이제 그 제주 사삼과 그 여순을 겪으면서 그렇게 민족을 말이죠. 그 반쪽 내고 적대시하는 법을 만들었다. 그런 부분은 참 역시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라 볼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그 이승만이 이제 제주 사삼이 발생하자 어떻게 했습니까? 그 부분도 살펴보면 에, 역시 뭐 굉장했죠. 당시 이 대통령은 도쿄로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. 그래가지고 맥아더 에, 그 저 사령관을 만나가지고 에, 제주 진압작전을 요청하고 또 맥아더가 합의했습니다. 그래서 맥아더는 말이죠. 한국군 국방경비대와 경찰이 무초 미 대사와 미 군사 고문단 협조를 받아 진압한다. 이런 식으로 말 성명을 발표했죠. 그래서 그 제주가 이제 그 초기부터 미 군사 고문단이 개입해서 이제 작전을 벌리는데 에, 그 실패하죠. 그러다 보니까 이승만은 말이에요. 주한미군 당시 로버트 장군이라고 있었는데 로버트 장군 그 미 군사 고문단의 진압 작전을 지휘해달라 이렇게 그 정식으로 말이죠. 요청을 하고 미국이 합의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그 <clears throat> 제주 사삼과 여순 사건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나라도 특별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 피해자들에 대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보상이라든지 진상규명을 하고 있는데, 이 두 사건에 대한 그 국내에서의 그 에, 이른바 그 기록이라든지 그 정확한 실체에 대한 내용이 별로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제주 사삼이나 여순에 대해서는 어, 무슨 말이죠? 어, 그 에, 빨갱이들의 뭐 준동이었다. 아니면 뭐 뭐뭇이다. 사회주의자들의 무슨 뭐 배후 조종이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뿐, 에, 미군이 말이죠. 극동에서의 에, 냉전 대비를 위해서 한반도에서 이제 이른바 사회주의 세력을 완전 척결한다, 말살한다라고는 이제 그런 그 좀 심각한 그러한 방침에서 움직였다라는 부분이 별로 부각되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에, 이른바 하나의 그, 그 전쟁과 비슷한 현상을 봤을 때 그 전쟁 그것을 어떻게 어느 방향에서 묘사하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은 크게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살육전이 벌어진 전쟁이라든지 전투 현장만을 클로즈업 했을 때 어떻습니까? 거기서는 뭐 생, 삶과 죽음밖에 없어요. 거기서는 뭐 적을 죽이는 것이 일단은 정당한 것이니까 당연한 것이고 영웅시되는 것이죠. 근데 이제 그 전투 현장의 배후에는 지휘부가 있잖아요. 군 지휘부. 지휘부는 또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그 사령부가 있고, 사령부는 어떻습니까? 그 최종적으로 대통령의 그 통수권 지휘를 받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주 사삼과 그 여순 사건도 그 배후, 최종 배후가 누구냐? 미국 정부였거든요. 미국 대통령. 이거 잘, 제일 중요하죠. 뭐 그, 그 부분이 일단 가려지고, 뭐 그 제주 현장, 여순 현장만을 비췄을 때 어떻습니까? 그건 좌우의 말이죠. 이념, 뭐 대립, 정면 충돌, 어? 참극, 이것만 부각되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뭐, 뭐 지리산이라든지 말이죠. 많은 그 유명한 소설들 있잖아요. 그 순이삼촌이라든지. 근데 그런 부분 등이 주로 이제 그 미국이라고는 결정적인 그 원인, 동인에 대해서 에, 조금 그 초점이 덜 맞춰지다 보니까 남남 갈등이 주로 좀 부각되잖아요. 뭐 군경, 그다음에 서북 청년단이 뭐 어떻게 했다. 그다음에 이제 뭐 관동군 장교로서 복무했던 말이죠. 친일 군인들이 현 그 여순과 제주 현장에서 어떻게 그 잔인하게 일본 도로 말이죠. 참수를 하고 그런 했다더라. 뭐 그런 식의 이제 주로 그 초점이 맞춰지는데, 역시 저희가 보기에는 에, 우리가 근현대사를 정리를 할 때 전체적인 것을 가감 없이, 그 다음에 이제 치우침 없이 해줘야 되는 것이 정확한 것인데, 우리가 지금 근현대사는 미국과 직결되어 있는데, 미국이라는 변수가 축소되거나 그 다음에 생략되거나 어떻게 보면 말이죠, 조작되기 때문에 에, 앞으로 그 한국의 근현대사는 미국의 이제 역할이 정확히 밝혀졌을 때 다시 써야 할 겁니다. 제가 보기에는 그 부분에 너무 잘못되는 것이죠. 그래서 우선 이제 그 여기까지 했는데, 제주 사삼과 이제 그 여순 사건에서 좀 간단하게 한번 같이 살펴보죠. 제주 사삼은 아시다시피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선거 치러진 한 한 달 전에 발동했습니다. 제주도에서. 근데 이것은 보면 에, 그 남한 단독 정부를 세운다는 것에 대한 이제 그, 에, 그 반대 움직임이었다. 그러다 보니까 에, 미군은 어떻습니까? 미 군정은 당시 이제 미 군정이죠. 하지가 이제 사령관인데 에, 제주에 그 구청을 배치를 해요. 그리고 미 육사단 이십 연대 말이죠. 어, 사령관을 뭐 제주도에 파견합니다. 그래가지고 에, 한국 국방수비대와 경찰 서북청년단을 지휘하도록 하는데, 그 미군은 말이죠. 제주도 어, 그 사삼 항쟁이 그 제주도 말이죠. 군경, 특히 이제 경찰, 친일경찰들이 이제 그 다시 그 저 현지에 복귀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부적절한 일을 하더라. 그 민심이 폭발한 것에 대해서 뭐 전혀 뭐 그런 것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 부분은 에, 그 미 군인 입장에서 어떤 면에서는 에, 당연한 측면도 있죠. 친일 세력을 말이죠. 그 미 군정에 복귀시킨 것은 미 정부, 중앙정부에 결정했으니까요. 일본과 남한에서는 친일 세력을 다시 그 권력기구에 복귀시킴으로써 친미 세력으로 만든다. 그 큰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뭐 제주도민이 야 뭐 단독정부 수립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에 대해서 뭐 주의를 기울인다? 그건 없습니다. 군인들은 일단은 에, 본국 정부의 훈령에 의해서 야 그건 사회주의 세력이 배후에 있어. 지금 완전히 소탕해야 돼. 라는 것만 이제 그 강조하게 되는데, 이것이 바로 이제 미국이 말이죠. 한반도 근현대사에서 보여주는 미국이 추구라든지 그 실현을 위해서 보여주는 그런 그 참 참혹한 일면이죠. 그런 부분이. 그래서 이제 그 미군이 이제 제주에 대해서 이제 그 대대적인 작전을 펴는데, 그 보면은 최초 그 발생한 뒤 한 한 달 지난 뒤 보면은 뭐 사천여 명을 체포했다, 뭐 그런 전과를 올렸다라고 하면서 작전이 막 성공한 것으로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. 근데 그 저 제주 참극이 진행되는 동안에 이승만 정부가 탄생하지요. 오십 선거에 이제 결과가 나옴으로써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이제 그 이승만이 취임하는데, 그 뒤로 군의 특명을 내립니다. 한라산 중턱에 거주하는 주민들 가운데 무장대로 인식되면 즉각 살해한다. 무장대로 인식되면 그게 군경에 의해서 말이죠. 어, 판단하면 그대로 발발하는 거예요. 죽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그 뒤로 이제 그 처참한 그 민간인 학살과 그 저 그 잔혹한 행위가 벌어지는데, 그 제주 사삼 발생 이후 오 개월 동안에 한라산 중턱에 있던 말이죠. 마을 구십오 퍼센트가 소각됩니다.
그러면서 그 주민들이 산속으로 숨어 들어가죠. 그러면서 당시 이제 미국은 이승만 정권이 탄생했지만 이승만으로부터 군 작전 통제권을 이양받아서 제주에서 소탕 작전을 계속합니다. 미 군, 군정이 말이죠. 일단은 에, 이승만 정권 등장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군 작전 통제권, 한국군 군경에 대해서 군 작전 통제권을 행사하게 되는 것이죠. 그, 그, 저, 이 손가락질이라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. 뭐 저 사람이 가담했다라고 하면은 바로 군경이 말이죠. 에, 그 일단은 현장에서 이제 학살을 자행하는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, 뭐 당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미 군사고문단 현장에 있는 상황에서 이제 벌어졌다. 이제 그 면에서 이제 보면 미국이 이제 그 이른바 국제법적으로 봤을 때 여, 제주 사삼 여순 사건에 대해서는 에, 그 책임을 면키 어려운데, 오늘날 뭐 그런 부분은 그 크게 되, 되어 있지 않죠. 미군은 책임이 없다. 당시 한국 군경이 했을 뿐이지 미군은 뭐 그냥 현장에서 에, 지켜봤을 뿐이다. 근데 에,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미군은 제주 사삼부터 보면 공산주의 폭동으로 규정했죠. 그 다음에 이제 에, 한국 군경을 저 지휘해서 작전을 이제 지원했고, 그리고 당시 미 군 정보 보고서와 군문서를 보면 에, 진압작전은 미 군사 고문단의 지도 아래 수행되었다라는 기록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런 부분을 볼 때 미국이 말이죠. 에, 그 아무리 그 공산주의 확산을 막는 냉전 초기의 전략이었다 하더라도 민간 학살이나 인권 침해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죠. 그 부분에 대해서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오늘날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이름 속에서 말이죠. 어, 완전히 어떻게 보면 가려져 있죠. 어, 미군의 책임이라는 부분은 어, 뭐, 뭐 그게 사실이야? 이런 정도 아닙니까? 그러니까 미군은 이제 그 우리 사회에서는 육이오에서 에, 남한의 공산화를 저지한 아주 정말 결정적인 은인이다. 뭐 이런 것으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에, 그, 저 여기까지 오늘은 말씀을 드리고, 다음에 이제 좀 더 시간이 있으면은 또 두 사건에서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